가상인간이 가요계까지 진출한다. 광고 시장에 이어 엔터테인먼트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히는 모양새다. 인공지능 AI 기반 3D 그래픽으로 구현된 가상인간은 최근 영향력 있는 마케팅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들은 광고 모델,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SNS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회사에 수십억 원의 수익을 안겨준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능력도 다재다능하다. 개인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SNS와 유튜브도 운영하며 두둑한 팬덤도 확보했다. 가상인간은 불미스러운 일로 광고나 출연 작품이 중단될 염려가 없다. 사생활 스캔들로 기업 이미지에 타격을 주지도 않는다. 시공간 제약이 없어 활용에 용이하고 톱모델에 비해 광고 단가도 저렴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도 눈독을 들이고 있다. 11일 사이더스 스튜디오 X는 로지가 2월 중 음원을 발매, 가수로 가요계에 정식 데뷔한다고 밝혔다. 로지의 데뷔곡은 볼빨간 사춘기의 앨범 프로듀싱을 맡았던 바닐라맨 정재원이 프로듀싱했다. 음원 지식재산권 IP 수익화 전문회사 뮤직파인이 첫 프로젝트로서 기획총괄 및 제작사로 참여했다. 로지는 사이더스 스튜디오 X가 3D 합성 기술로 만든 영원한 22세 설정의 가상인간이다.